이제 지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더 어, 세분돼서 음택하고 양택을 한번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구분을 이제 뭐 사용자라든지 크기라든지 또는 아, 저희들이 좀 조심하셔야 될 거는 아, 이런 위치, 그 다음에 누구한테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지, 이런 발음에 관련된 것들, 뭐 다른 말로는 발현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아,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해서 아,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갖고 첫 번째로 음택이라는 죽은 사람을 위해서 쓰는 이런 아, 음지 공간, 아, 음이라는 공간은 아, 크게도 지금 보신 것처럼요, 한 반평에서 두 평 정도 아, 이렇게 작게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어, 위치는 지하 아, 한자, 한자는 통상 삼십 센티미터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땅속으로 삼십 센티미터부터 더 밑에는 아, 일곱 자리가 이 미터 정도까지 이렇게 깊이 이렇게 묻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뭐 지표면으로 나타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공부를 하지 않고는 좀 찾기가 어렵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음택인 공간은 산에 가서 많은 공부를 해야지만이 비로소 좀 찾을 수가 있고, 지표면으로 올라오는 이 양택 내지는 양기 공간은 기본적인 공부만 하셔도 충분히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발음 관계를 한번 보시면, 발음 관계는 보신 것처럼 유골의 직계 가족한테만 가는 겁니다. 이렇게 유골의 직계 가족한테만 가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만 꼭 좀 잘 기억을 하시면 나중에 또 한번 반복해서 나올 때 잊어버리지 않으시고 어, 다른 우스갯소리로 흔히 얘기하고 있는 뭐 풍수의 뭐 전설 따라 삼천리에 나오는 것처럼 어, 말도 안 되는 우스갯소리 나오는 것들이 아, 왜 그렇게 되는지를 조금 어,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발음 관계라든지 또는 이런 위치를 잘 이해하시면 아, 이런 관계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관계틀만 좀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뒤에 양택 부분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양택 부분 보시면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서 쓰는 공간이고요. 이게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서 쓰는 공간이고, 음택에서 보신 것처럼 훨씬 더 규모가 큰, 아, 최하 이렇게 충분히 집을 질 수 있는 삼십 평에서 한 이백 평 정도, 아, 이렇게 넓은 터를, 어, 가지고 있고요. 아, 앞에 음택에서 하고는 틀리게, 아, 지표면으로 나타나고 주로 지하 최하 한자 이상에서 그리고 지표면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아, 예를 들어 위에 있는 흙을 조금만 긁어내도 어, 바로 이렇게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살아있는 사람을 위해서 쓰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집을 써, 집을 짓고, 아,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런 좋은 기운을 받는 거는 누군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좋은 기운은 이렇게 그 자리에 이렇게 거주하는 거주하는 사람이 얼마나 거주하느냐, 아, 이런 거에 따라서 그런 좋은 기운들이 아, 그대로 받을 수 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 그러면 아, 이 장으로 들어가고 이런 산의 기운들은 어떻게 또 나타나는지 한번 이 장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장에 보시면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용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용의 모습이 아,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이렇게 지쳐있는 아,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요즘같이 이렇게 국토 훼손을 많이 하는 경우에는 뭐 도로라든지 또는 뭐 신도시 개발 이런 걸 하시다 보니까는 거의 그냥 뭐 이런 국토를 갖다 무작위로 훼손하는 그런 사례들이 있는데요. 이제 뭐 세대가 자꾸 좀, 아, 우리나라도 선진국으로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아, 좀 아, 자연도 좀 덜 훼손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보고 있는 인식도 자연도 어, 이런 생물체로 인식을 하고 동질감으로 일체감으로 인식을 하니까 좀 어, 생태도시 아, 이런 쪽으로 많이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산들도 좀 덜 훼손을 하면 훨씬 더 우리한테 주는, 주는 기운, 아, 그런 주는 기운들도 좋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기운들을 한번 아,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이라고 나타나고 있는 모습들은 아, 뭐 때문에 용이라고 불려지고 있는지 그런, 아, 그런 내용이라든지 용이 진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한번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 풍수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산을 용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요, 보시는 것처럼 이 산이라든지 또는 어, 산줄기를 아, 풍수에서는 이렇게 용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용이란 이 산이라든지 또는 산줄기, 이런 산줄기를 아, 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아, 두 번째로는 아, 이 용은 아, 일반적으로 그냥 느껴지는 산보다는 용이라는 느낌으로 와서 이렇게 훨씬 더 웅장한 모습이라든지 또는 이 산줄기의 모습이 아주 유장한 아, 그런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산으로 표현하는 거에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그리고 산을 쳐다보면 쳐다볼수록 변화막측한 아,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요. 어, 세 번째로 나타나고 있는 것처럼 이 산의 모습들이 아, 변화가 이렇게 무궁하고, 그 다음에 변화하고 있는 모습들이 천태만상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으니까 아마 이 산이라는 것을 생각하기를 마치 변화하고 있는 모습들이 아, 천변만화, 뭐 천 가지 만 가지로 변화하기 때문에 상상인 동물, 아, 용처럼 아, 처음에 봤을 때는 뭐, 어, 거북이로 보였는데 또 산이 진행하면서 뭐 미꾸라지로 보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꽃으로 보일 수도 있고, 어, 나중에 마을로 들어가서는 또 뭐 소처럼 보인다든지 이런 변화들이 무궁하고, 무궁하게 나타나기 때문에요. 산을 보는, 산을 다루는 이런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아, 산이라는 게 마치 이 상상의 동물인 용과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갖고 이 중국의 풍수서라는 인지수, 인자수지에서는 이 산을 가지고 용, 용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상세하게 다루고 있는데요. 뭐 기초적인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그냥 이 변화막측 내지는 천태만상의 변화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산을 용이라 부른다. 아, 이 정도만 아마 의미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화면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이 산줄기를 또 취, 취급하든지 아니면 산줄기를 다루는 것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또 나타날 수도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산줄기는 예전에 이 조선시대 때 여암 신경준이라는 사람이 천칠백육십구 년도에 이 산줄기를 보통 집에 가지고 계시는 족보책처럼 아, 그렇게 책, 그 족보에 어떤 연결되는 산줄기처럼 백두산에서 출발했는 산줄기가 저, 아, 지리산까지 가면서 물줄기를 한 번도 안 만나고 그냥 산으로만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산줄기라는 관련되는 책을 만들었는데 그 책 이름이 아, 산경표라는 책입니다. 그러면 화면을 한번 보시면요. 아, 천칠백육십구 년에 아, 여암 신경준이라는 사람이 이 산경표라는 책을 썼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경준이라는 서, 사람이 썼다는 이 산경표라는 책은 실제로 썼다는 근거는 없고요. 이 산경표라는 책에 아, 신경준이라는 이름이 아, 비, 보이기 때문에 아마 이 신경준이라는 사람이 썼, 썼는 것 같다. 아, 이렇게 추측만 하고 있는 거고요. 정확한 이 산경, 산경표의 아, 저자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아, 우리들이 뭐 중고등학교 때 주로 지리에 관련된 책을 배울 때는 이 여암 신경준이가 썼다는 산경표에 따라서 이 산줄기를 공부했는 게 아니고요. 아, 일본 학자가 우리나라의 어떤 어, 지하자원 수탈 목적으로 천구백삼 년에 아, 우리나라를 들어와갖고 지질, 지질 쪽으로 이렇게 공부해서 어, 한반도의 지질 구조도라는 이 책을 내게 됐는데, 아, 슬라이드에서 한번 보시면, 아, 보시는 것처럼 아, 천, 천구백삼 년에 아, 일본 이름으로 고토 분지록하는 아, 소동 문차랑이라는 이 사람이 한반도의 지질 구조도 아, 이런 책을 내갖고요. 주로 인공적인 선을 만들어 갖고 지하자원 수탈의 목적으로 만들었는데, 아, 저희들이 아, 주로 중고등학교 때, 아, 이럴 때 공부할 때 지리 쪽에 아, 예를 들어 뭐 태백산맥이니 또는 뭐 차령산맥이니 노령산맥이니 뭐 이런 식으로 공부했는 게 다 아, 이 천구백삼 년도에 아, 이 사람이 만들었는 아, 땅속의 지하자원 수탈 목적으로 만드는 게 그냥 지표면으로 나타난 산줄기 표현인데, 아, 실제 산줄기가 내려가는 것들하고는 전혀 틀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보시면서 한번 아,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 왼쪽에 있는 사진이 이 고토 분지로가 만들었다는 지하자원 수탈 목적으로 만들었는 산맥도 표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백두산에서 출발해 갖고 어, 지리산까지 연결되는 선은 뭐 그대로 잘 이렇게 연결들을 만들어 놨는데요. 아, 보시는 것처럼 끊어진 데 없이 그냥 아, 이렇게 지리산까지 아, 쭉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아, 중요한 것은 아, 이 태백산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백두대간 줄거리 쪽에서 중간에 이렇게 어, 차령산맥하는 이 산줄기가 이렇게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어, 우리나라의 어떤 등뼈라고 해당되는 백두대간에서 지금 차령산맥이 내려가는 이 산줄기를 표시하고 있는데, 이 산, 산줄기 가운데 지금 아, 청색으로 나타나고 있는 아, 물줄기, 아, 지금은 남한강을 표시하고 있는데, 아, 남한강 줄기가 차령산맥을 지금 끊고 지나가는, 아, 그러면 조금 차분하게 생각해 보시면 산줄기를 아, 물이 끊고 나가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산줄기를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물줄기가 지나가면 산줄기가 더 이상 아, 통과할 수, 진행할 수가 없는데, 지하자원 수탈 목적으로 아, 땅 속에 있는 것을 그대로 올려서 표현하다 보니까 아, 이런 오기를 하게 되는 아, 그런 실수를 했는 거죠. 그러면 아, 여암 신경준이가 썼다는 산경표에 나타난 우리 산줄기를 아, 우측 사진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측 사진을 보시면은 아, 일대간이라고 백두산에서 내려왔는 이 산줄기를요, 아, 보시는 것처럼 아, 북쪽의 이 백두산에서 우리나라는 처음 산이 출발을 해갖고 아, 이렇게 동쪽으로 쭉 타고 내려서 어, 가운데로 덕유산을 지나면서 가운데로 돌아서 이렇게 어, 지리산에서 이렇게 끝나게 되는데요. 이 지리산에서 끝난 이 산줄기를 가지고 어, 백두대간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요. 이 백두대간은 말 그대로 대간이라는 말로 써갖고 우리나라 아, 등뼈에 포함되는, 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이 백두대간에서 내려가는 산줄기들이 이제 여러 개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나라 산줄기는 이 신경준이라는 학-, 연구자가 일 대간, 일 정간, 그 다음에 이 산줄기는 나머지는 십삼 정맥, 그래갖고 크게 산줄기를 열세 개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북쪽에 아홉 개가 있고요. 아니, 북쪽에 네 개가 있고, 아, 남한에 아홉 개 산줄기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우측 화면을 보시면서, 아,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빠, 앞에서 보셨는 고토 분지로가 표현하고 있는 차량 삼, 차량 산맥 쪽을 보시면 아, 이 오대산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데서 산줄기가 아, 서울 쪽으로 아, 내려가면서 남한강이 지나가니까 아, 산줄기가 더 이상 진행을 못하고 이렇게 끊겨 있는 아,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요. 아, 실제로 산의 산줄기가 그대로 잘 표현되는 그런 모습이라서 아, 일대간, 일정간, 십삼 정맥 이 산줄기가 정말 우리나라 산줄기를 자연 그대로 아, 자연스럽게 표시하는 산줄기인 것을 어, 제대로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 우리는 이제 앞으로는 이 조선시대 때 훨씬 더 이전에 만들었는 이 선조들의 어떤 지혜스럽게 만드는 것들 좀 잘 이해를 하셔갖고 아, 식민지 사관에서 배우는 것들을 버리고 좋은 것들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아, 주로 뭐 좀 어린 나이에 배우는 이 식민지 사관에 가까운 이런 것들이 자꾸 인식이 되어갖고 아, 산맥이라는 말을 자주 쓰게 되는데요. 아, 지금은 이제 산맥이라는 말을 좀 버리시고 정맥이라든지 또는 이 뭐 기맥이라든지 정간이라든지 아, 우리 선조들이 썼는 말들을 사용하는 게 훨씬 산줄기를 아, 이해하시는데도 의미가 좀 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